시작했어.
시작.
그냥 괜찮아. 천천히 해.
조금만 옆으로 당길게. 제일 이제 마지막이야. 셋, 넷, 다섯. 여기 이쪽으로 좀.
아, 찍고 있어.
타나토스.
어.
얘랑 얘랑 친구. 아니, 형 사이.
어, 비슷하게, 비슷하게 생겼네.
얘가 형이고 얘가 동생.
음. 그 옆에 놔둬. 왜 거기 놔둬?
아, 여기 놔두고.
그래?
타나토스는 칼이 있고 얘네 둘이 쌍둥이 칼이야.
그래? 칼은 어디 있는데?
칼? 칼은 맨날 안 들고 다녀.
음.
칼은 그냥 숨겨져 있어.
변신 좀 시켜봐.
변신?
여기, 아니, 밑으로. 어.
팔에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얘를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해서 옆에 걸 카드?
카드 한번 붙여볼래?
이거 아, 이게 왜 이렇게 안 되지?
아, 바퀴가 없어서 그렇구나.
아, 바퀴가 없어서 이해해주세요.
응. 다음.
다음, 다음,
누구야?
다음. 얘는 진짜 여기서 뗄 수 있는 게 아니라 원래 떼가지고 날아다니는 거야. 이렇게 퍼덕퍼덕 날아다녀.
변신해주세요.
변신? 원래 지민이 거야. 카이온도 지민이 거.
아, 그래?
이거 두 개 바꿔야 해.
바꿔야 해?
어, 바꿔야 해.
그거 카드 한번 붙여봐.
카드? 뒤로 해서.
음, 됐어요.
갑자기 변신.
다음.
다음. 붙이고. 도꼬리.
도꼬리, 도꼬리.
이 침으로 이렇게 공격하고, 이렇게 변신해볼게.
음,
이렇게 해가지고. 얘는 진짜 꼬리 진짜 어려워.
한다.
<laughs> 뒤집으면서 변신돼.
그래.
다음! X는 얘 점프할 때 맨날 맨날 거미를 타고 다녀.
음,
거미. 그래서 얘는 점프하면 이 날개로 날아.
음,
그리고 맨날 맨날 이렇게 할 때가 제일 많아.
음.
넘겨서 변신한다.
우와, 멋있다. 다음.
다음.
얘 카이온.
뭔,
카이온은 얘 아들이야.
그래?
얘 아빠야.
진짜?
이 전설 메카니멀.
그래?
아빠, 으이. 그리고 얘 등장할 때 이런다.
응,
봐봐.
응,
봐봐. 여기 이렇게 하고 나서 얘 이름이 윈라이온인데 이렇게 외쳐. 윈라이온 해야 돼. 카이온! 이렇게 외친다.
그래?
이제 한다.
어,
그럴 거야.
카메라 나왔어. 다음.
다음.
얘 그 통과할 때 막 날개 펴고 그런 거 있었잖아. 뭐, 어떻게 해?
해볼까?
어,
바닥에서 해야 되는데.
나중에 하자. 여기서 해보자. 왜? 할 수 있잖아.
여기에서?
가운데로 좀 오면 되지.
그래?
마지막에 하자. 제일 크니까.
응. 맨 마지막에 해줄게.
응,
얘는 일단 날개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날고 여기 대포 있어. 엄청 센 대포야. 여기 꼬리야, 꼬리.
음,
근데 이렇게 접혀.
옆모습 보여줘. 접히는 거.
옆모습.
얼굴이 접히는 거.
꼬리 접히는 거. 이렇게.
대포는.
대포는
어, 이렇게, 오케이. 다음.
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여기에서 갑자기 대포 이렇게 막 날아와.
오케이, 오케이.
다음.
다음.
자동차로 변신. 입이 이렇게 열리고 달려라 달려라 이렇게.
음,
그 다음은 이소벨 메카니멀.
밑으로 내려줘. 잘 안 보여, 올리면. 어, 그렇게 해야 돼.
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옥타는 좀 여기에 해골 있어야 돼. 해골. 얼굴이 해골이야. 그래서 변신한다.
음,
아, 맞다. 요거 먼저 해야 돼. 그래. 한번 해본다. 이거 뒤집혀지는 거 아니야?
잘 안 되네.
응. 그래도 난 얘가 좋아. 한다. 다음 분.
다음 분 들어오세요.
다음 분 들어오세요. 오늘 사준 푸킨! 예뻐.
이거 멋지지? 이거 좀 다 치우자.
얘는 진짜 엄청 재밌는 애야. 얘 등장할 때, 됐어.
이거 팽이. 돌아 돌아.
오케이, 오케이. 다음.
얘는 변호사. 근데 꼬리가 찰랑찰랑. 잡고 한다. 윙. 안 잡히지? 됐는데 얘는 진짜 장풍대. 입이 아니에요. 근데 끄덕끄덕거리죠. 얘 눈이야. 지민이랑 바꿔치기 했어. 지민이 빨리 들고 와. 얘는 진짜 엄청 얘가 팍 하면서 이렇게 뒤집히면서, 아니
해봐. 뭐야?
때리면서 되는 거야 얘는. 됐어. 다음 분. 등껍질. 숨는 거 보여줄까? 봐봐. 아싸 라리아 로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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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서 숨어 숨어. <laughs> 가시. 가시가 아니라 병아리.
빨리, 빨리.
예, 이렇게 이 카드.
오. 다음 분.
얘네들은 되게 빨리 변신해가지고.
다음 분 들어오세요.
다음 분, 나 다. 근데 얘는 안 돼. 얘는 에반. 동생들이 부셨어. 짜잔. 짜잔.
이거 깨졌어?
어.
누가?
수마는 변신이 안 돼.
뭐 왜 깨졌어?
응?
왜 깨졌어?
아니, 유리가 막 부셨어. 이거 막 건드리잖아? 이렇게 팠어.
응.
코딱지 파는 것처럼.
그건 왜 변신이 안 돼?
얘는 위에 그거 없으면 안 돼.
뭐?
가져올게.
어. 카드 이거밖에 없어? 더 있잖아, 카드.
이거밖에 더 있는 이겨야 돼. 넘겨주면서 해야 돼.
돌렸어?
돌렸어. 한다.
<laughs> 안 돌린 거 아니야?